꿈과 열정으로 세계 최초, 세계 최고를 하이닉스의 이름으로 써내려갔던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바로 하이닉스 또 하나의 성공 공동체 아미회입니다. 1990년 11월 이천 본사가 위치한 아미리 지명을 따 만든 아미회는 회사를 퇴직한 임직원들이 퇴직 후에도 하이닉스와 지속적인 교류를 통해 성공공동체 정신을 실천하고자 모인 조직입니다. 1991년 이동린 초대 회장을 시작으로 1998년 2대 오효원 회장, 2001년 3대 나영열 회장, 2003년 4대 김주용 회장을 거쳐 2007년 5대 이연희 회장이 아미회 수장을 맡아 21년의 역사를 이어오고 있는 아미회. 현재 아미회는 퇴직임원 회장단, 고문단을 포함해 총 6개 분과로 조직화되어 있습니다.
현역 시절 기획, 조달, 전산, 업무 개선 홍보 등 관리부분 조직에서 근무하였던 임직원들을 기준으로 관리분과를 구성했고, 반도체를 연구개발하고 생산했던 임직원들을 중심으로 반도체 분과를 구성했으며, 특히 반도체 분과는 총 1, 2, 3 분과로 각각 나뉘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반도체 영업 분과는 메모리 및 시스템 IC 영업, 마케팅 본부 출신의 퇴직 임직원들로 구성되었으며, 재직 시절 체득한 값지고 다양한 경험들을 모아 모기업인 하이닉스 발전에 직간접적으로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 외 시스템 분과는 통신, 컴퓨터, 모니터, 전장, 금형 등 사업본부와 관리본부 이외에서 근무했던 퇴직 임원들로 구성된 분과로 상호 간 협력으로 사업협력 및 친선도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6개 분과 조직을 바탕으로 산호회 등 총 4개의 동호회를 별도로 조직해 활동하고 있는데요. 역사를 지켜가는 문화재 봉사활동과 외로운 노인분들에게 웃음을 전하는 하하클럽 등 다양한 활동으로 하이닉스의 정신을 계승하며 그 위상을 떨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활동으로 하이닉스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는 아미회는 회원 상호 간의 교류와 친목 도모를 위해 다음과 같은 특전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회원 상호 간 사업협력과 경영 및 기술 지원, 경조사 발생 시 안내 및 조화와 화환 발송, 하이닉스의 다양한 소식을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하이닉스 뉴스와 아미회 소식지 발송 등 다양한 특전을 준비해 아미회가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아미회 회원 여러분, 그리고 하이닉스 임직원 여러분, 우리 아미회가 설립이 된 지도 올해로서 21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저희 아미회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주셨던 전임 회장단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이 있기까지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던 모기업 사장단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우리 아미회의 숙원이었던 훌륭한 보금자리를 마련해 주신 권오철 사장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주지하시는 바와 같이 우리 아미회는 6개의 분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산하에 약 340여 명을 아우르는 우리 회원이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4개의 동호회가 있어 불이웃 돕기를 위한 많은 사회봉사활동에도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산악회 같은 경우에는 78회차의 등산 경험을 갖고 있으며 100회차에는 우리가 해외 원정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지원을 아껴주지 않으신 모기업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특히 이러한 우리의 모임이 좀 더 성숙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는 회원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참여의식과 활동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모기업에서도 발전되는 상황을 주시하시면서 지속적인 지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출어람이면 청어람이듯 하이닉스인들이 더 빛날 수 있도록 우리는 또 하나의 하이닉스 아미회에서 성공 공동체의 역할을 충실히 해나갈 것입니다. 함께 더불어 성공하는 성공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또 하나의 하이닉스 아미회입니다.